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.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의 매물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하락률 십오 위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하고 있는 평택센트럴자이 삼 단지 서른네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칠 년 된 아파트로 삼백오 동 건물 이십사 층 건물 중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구천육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팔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 경기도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하고 있는 고덕신도시 자연엔자이 서른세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칠 년 된 아파트로 칠백삼 동 건물 이십칠 층 건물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팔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팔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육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 경기도 평택시 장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제일풍경채 장당센트럴 서른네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팔 년 된 아파트로 삼백칠 동 건물 이십이 층 건물 중 십팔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팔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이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 경기도 평택시 세교동에 위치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평택 서른다섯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팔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건물 이십팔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오천사백만 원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하고 있는 평택센트럴자이 삼 단지 서른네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칠 년 된 아파트로 삼백십팔 동 건물 이십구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칠억 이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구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.